네, 반갑습니다, 친구들. 예, 오늘 일월 십구일입니다. 어, 오늘은 조금 다르게 어, 영상을 찍어봤어요. 어, 이거 뭐지? <laughs> 목사님 전바입니다. 어, 오늘은 목사님 일하는 사무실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어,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어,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우리 친구들 늘 건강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도 우리 친구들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어, 늘 건강하고 어, 우리 친구들 말씀 안에서 믿음 잃지 않고 어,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면 예배에서 꼭 하루 빨리 만나는 그날이 오기를 바라고요. 어, 베드로전서 오늘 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베드로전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쉬운 성경 있는 친구들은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목사님 따라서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행복한 나날을 보내며 인생을 즐겁게 살기 원하는 사람은 악한 말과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성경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행복한 나날을 보내며 인생을 즐겁게 살기 원하는 악한 말, 원하는 사람은 악한 말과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는 어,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리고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인생을 즐겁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 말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악한 말, 거짓말 모두 말과 관련된 거잖아요. 어, 성경에서는 특별히 이제 우리 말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뭐 잠언이라든지 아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일상생활에서도 말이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 한마디를 잘하게 되면, 왜 우리나라 속담에도 말 한마디로 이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말도 있고, 아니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말도 있고요. 어, 그렇듯이 이제 우리에 있어서 말이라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또한 우리가 인생을 즐겁게 살기 위해서 말이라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말이라는 건 참 중요하죠. 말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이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말을 통해서 우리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 사람의 상태가 어떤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분명, 어, 숨기는 것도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우리 말을 통해서, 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어, 우리 친구들 요즘 자주 하는 말이 어떤 말인지 한번 잘 곰곰하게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어, 악한 말, 어, 특별히 욕이라든지 그런 걸 혹시 입에서 말을 하면서 이렇게 많이 하진 않는지, 또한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족들끼리 모여 있다 보면 어, 조금 짜증나고 스트레스를 받는 일들이 아마 조금씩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어떤 말이 이렇게 나오는지 그런 것도 한번 잘 보고요. 어, 그럴 때일수록 이제 좀 좋은 말, 어, 아름다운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면서 어, 말을 아름다운 말, 좋은 말, 어, 정직한 말 그렇게 하면서 우리 친구들 삶 가운데 어, 늘 행복과 기쁨이 가득할 수 있기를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오늘 함께 기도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요거는 우리 친구들 한번 풀어보시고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행복한 삶, 즉, 어, 인생을 즐겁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입술을 지켜주셔서 악한 말, 거짓말을 하지 않고 아름다운 말, 정직한 말을 해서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